좀 더 멀리 나가는 비거리, 저 사람 스윙 되게 시원시원하다, 좀 이쁘다 라는 느낌의 스윙을 하시고 싶으시다면 넓은 아크를 그리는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넓은 아크를 그릴 수 있는 구간이 오른쪽 구간 그리고 왼쪽 구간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왼쪽에 해당되는 팔로스루 쪽의 동작 같은 경우에는 가속과 원심력에 의해서 넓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컨트롤하기가 쉽지가 않죠. 근데 오른쪽 라인에 해당되는 테이크백, 백스윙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속도를 제어하면서 모양을 잡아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 충분한 가속과 큰 원심력을 그리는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넓은 스윙을 만들 때 핵심 포인트는 바로 낮고 길게 몸에서 멀어지듯이입니다. 테이크백을 할 때는 몸통과 같이 클럽이 우측으로 출발을 하게 될 텐데, 이때 최대한 지면과 가까이 붙어서 출발을 한다. 클럽이 지면에서 바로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좀 집어 올리듯이, 잡아 올리듯이 스타트가 되기 때문에 스윙을 넓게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헤드가 낮게 출발을 해주고, 백스윙 top으로 올라갈 때는 무조건 두 손이 내 몸에서 멀어진다 라는 느낌으로 올라가 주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넓게 가져가기 위해서 몸을 우측으로 밀듯이 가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밀면서. 이거는 스윙이 넓어지는 게 아니에요. 축이 잡혀있지 않잖아요. 몸에 축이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손이 뻗어줘야지 아크가 넓어지는 건데, 축이 같이 움직이면은 아크가 넓어지는 게 아니겠죠. 너무 힘줘서 버티고 있으란 얘기는 아니고요. 축이 잡혀져 있는 상태로 낮고 길게 테이크백 그리고 백스윙 top을 가져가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제가 이번에는 테이크백이 가파르게 올라오듯이 한번 쳐볼게요. 자, 물론 스윙은 되게 편해요. 그렇지만 힘을 쓰기가 어렵고 거리 또한 많이 나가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낮고 길게, 그리고 손이 몸에서 멀어지듯이 테이크백을 한다면 스윙에 보여지는 외관의 느낌도 그렇고 힘을 좀 더 잘 쓰기가 쉬워집니다. 조금 더 쉬운 연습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드릴을 하나 알려드리면, 티를 하나 준비를 하신 다음에요, 공에 한 삼십 센티미터 뒤에다가 티를 이렇게 두세요. 마치 내가 이 티를 건드릴 것처럼 테이크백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낮게 멀리 좀 더 쉽게 스윙을 만드실 수가 있겠죠. 자, 드라이버 또한 테이크백을 낮게, 그리고 백스윙 top에 올라올 때는 두 손이 몸에서 멀어지듯이 올라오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줘야지 힘을 조금 더 쉽게 쓸 수 있는 백스윙 top 포지션이 형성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 레슨을 통해서 조금 더 넓고 간결한 스윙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